우유에서 치즈까지 들어봤을 때 어쩌면 놀라울 수도 있는 이 변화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간단해요. 나름의 매력이 있죠. 집에서 직접 치즈를 만드는 것은 다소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무척 재미있고 만족스러운 경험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말이죠. 집에서 만든 치즈의 맛은 시중에서 산 치즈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신선하고 맛있답니다. 이제 우유 일 리터면 치즈 일 킬로그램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실제로는 우유 일 리터로 일 킬로그램 치즈를 만든다는 것이 조금 과장된 표현일 수 있지만 요령만 터득하면 집에서도 간단히 맛있는 치즈를 만들 수 있어요. 일. 우유 선택하기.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신선하고 좋은 품질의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급적이면 원유나 저온살균 우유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맛있는 치즈의 첫걸음이니까요. 이. 커딩 작업하기. 이제 우유를 데워줍니다. 삼십이 씨 정도로 데운 후 젓가락으로 잘 저어주며 레몬즙이나 식초 또는 구연산을 첨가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유가 응고되기 시작할 거예요. 삼. 응고된 우유 거르기. 우유가 응고되기 시작하면 큼직한 면보를 사용해서 응고된 우유를 조심스럽게 걸러낸 뒤 부드럽게 가압하여 물기를 최대한 짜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치즈의 기초가 만들어져요. 사. 모양 내기. 걸러낸 치즈를 치즈틀이나 적당한 용기에 넣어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때 창의성을 발휘해 다양한 모양의 치즈를 만들 수도 있어요. 오. 숙성시키기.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치즈를 숙성시켜야 합니다. 치즈의 종류와 풍미에 따라 숙성 시간은 달라질 수 있어요. 냉장고와 같은 서늘한 곳에서 일주일에서 수개월간 숙성시키면 됩니다. 숙성 과정에서는 치즈의 맛과 향이 깊어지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죠. 간혹 숙성시키는 동안 치즈 표면을 소금물이나 포도주로 문질러주면 추가적인 풍미를 가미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신선한 우유 선택, 커딩 작업, 응고된 우유 거르기, 모양 내기, 그리고 숙성시키기까지 이 다섯 가지 단계를 통해 집에서도 맛있고 신선한 치즈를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만든 치즈를 이용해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볼 수 있으며 만들기 과정에서부터 식사까지 모든 순간이 즐거워질 거예요. 이제 집에서도 간단히 치즈를 만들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니 내일 바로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직접 만든 치즈로 특별한 요리를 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성취감과 만족감이 어쩌면 여러분을 집에서 치즈를 자주 만들게 할지도 몰라요.